안녕하세요. 장보경타로입니다. 더운 날씨 건강 잘 챙기세요. 운세 가보겠습니다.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. 오, 쥐띠 오늘 운세는 펜타클 8이 나왔죠. 열심히 일하고 뭐 바빠서 돈 쓰러 다닐 시간 없고, 그래서 돈이 없고 힘찬 하루, 열심히 일하는 하루, 소득 있는 하루, 바로 결과물이 있는 하루, 바쁜 하루 보입니다. 소띠 보겠습니다. 아, 소띠 오늘 운세도 펜타클이 나왔죠. 펜타클이 나와서 뭐 열심히 뛰는 하루, 기회, 찬스, 돈, 현실적인 일, 갈등, 고뇌, 돈 때문에 고민할 수도 있고 어떤 방향으로 갈까 이렇게도 보입니다. 호랑이 보겠습니다. 호랑이 오늘의 운세는 은둔자가 스트렝스가 나왔죠. 어떻게 이 사자를 다룰까, 얼르고 달래고 해야 사자를 잘 다룰 수 있겠죠. 또 인내의 시간이 지나면 사자를 다루는 멋진 조련사가 되어 있겠죠. 토끼 보겠습니다. 토끼 오늘 운세는 소드2가 나와서 갈등, 뭐 생각, 투쟁, 뭐 이럴까 저럴까 고민, 밤새 어떤 걸 결정할까, 결정의 장애, 생각의 장애, 하지만 뭐 심플하게 생각해서 현명한 판단 바라겠습니다. 자, 용띠 보겠습니다. 용띠 오늘은 컵이 나와서 뭐 나의 마음을 전달할까, 달콤한 sweet하게 소통될까, 커뮤니케이션이 될까, 티키타카가 잘 될까. 오늘은 좀 블링 블링하고 연애운엔 좋은 날이죠. 뱀띠 보겠습니다. 뱀띠 오늘 운세도 컵2가 나왔죠. 서로 협상, 계약, 동업, 우리 마음이 통할까, 뭐 기쁜 날 짠할까, 내 마음이 전달될까, 나의 마음이 통과됐을까, 나를 좋아할까. 뭐 연애운에서는 좋습니다. 뭐 어떤 계약 성사도 좋고요. 말 보겠습니다. 말 오늘 운세는 18번 달 카드가 나왔죠. 누나 달 카드가 나와서 어떤 개를 데리고 이제 뭐 산책을 가지만 변덕 기복이 있어요. 내 마음 약간 영적 기운도 있고 약간 우울증도 조심하시고 나의 마음, 멘탈, 내 마음의 근육을 키워보시길 바랄게요. 양띠 보겠습니다. 양띠 오늘 운세는 소드 6이 나왔죠. 소드 6은 약간 유니버설 유니 계통은 이제 이동하고 이런 건데 이건 이동 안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틀 안에 갇혀 있어서 뭐 생각이 많고 이것저것 해볼까, 많은 일을 정리할까, 접을까, 시작할까 이런 고뇌에 찬 하루로도 보이네요. 자, 원숭이 볼게요.
원숭이띠 오늘은 쿠퍼, 컵 5가 나왔죠. 컵 5. 다른 유니에는 컵 5는 이제 마음이 상하는 거지만 여기서도 컵이 3개는 모양이 같고 컵 2개는 모양이 틀리죠. 내 마음 5라는 숫자는 어떤 움직임, 변화, 역경, 고난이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지금은 어떤 고난이 있겠지만 좀 지나면 지나가리라 보입니다. 닭띠 보겠습니다. 닭띠 오늘의 운세는 소드 4. 소드 4는 약간 이거는 휴식 취하고 싶고 쉬고 싶고 뭔가 하기 싫은 거예요. 조금 잠수 타고 싶고 쉬고 싶고 건강이 안 좋으면 편안하게 쉬고 너무 바쁘시면 좀 월차 연차도 내서 쉬셔보시고 너무 쉬셨다면 또 일거리를 찾아서 헤매셔야겠죠. 개띠 볼게요. 개띠 오늘 운세는 버튼 2. 오, 꼬마가 버튼을 큰 걸 두고 있네요. 그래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플랜을 짜는 건데 어떻게 계획을 세우고 열심히 해볼까? 애기니까 꿈과 희망이 크겠죠. 힘찬 하루 보내보세요. 돼지 보겠습니다. 돼지는 버튼 6이죠. 완주 6이 나와서 어떤 성공, 뭐 기쁨, 뭔가 성취되고 원하는 거 승진, 합격 이런 좋은 뜻이죠. 어쨌든 오늘 활발하게 바쁜 날, 기쁜 날로 보입니다. 운세 달렸습니다. 건강 잘 챙기세요.